그런 분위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음양사가 딱 그런 분위기의 게임이더라고요. 1000년 전 배경이라는 것도 그렇고 등장 캐릭터 중에 카구라라는 여자 음양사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또 저도 최근에 단발로 잘랐는데 저랑 헤어스타일도 비슷한 것 같고 왠지 모르게 동질감이 느껴지고 그래서 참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마음에 들어서 제의를 받자마자 흔쾌히 응하게 됐습니다. 오, 진짜 게임이 아니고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느낌이었어요. 귀에 익은 성우분들의 목소리가 참 반가웠고 무엇보다 정말 유저분들도 깜짝 놀라시겠지만 그 음악들이 대단한 퀄리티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음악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고 네, 진짜 진짜 좋았습니다. 네, 우메바야시 시게루 감독님이라고 들었는데요. 맞죠? <laughs> 그 막 화양연화도 있고 정말 세계적인 작품들의 진짜 정말 거장이시잖아요. 음악 감독의 거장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분이 게임 음악을 맡으셨다고 들었어요. 웅장하고 또 기묘하고 분위기 있고 그래서 진짜 감탄을 했는데요. 저도 기회가 된다면 이 음양사를 통해서 이 게임 음악과 저 아이유의 목소리의 콜라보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음양사가 중국, 대만, 일본에 이어 한국에 출시되면서 저를 위한 특별한 의상을 만들어 주신다고 들었는데요. 아, 제가 또 제 입으로 이런 <laughs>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얼마 전에 사극을 또 하기도 했었고 한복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떤 의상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만들어지면 제가 먼저 딱 입어보고 우리 유저분들께 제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음양사 정말 올 여름 최고의 기대작이라고 들었습니다. 이런 대작 게임에 제가 모델로 참여하게 돼서 진짜 즐겁고 또 굉장히 영광이고요. 저를 모델로 한 한국 의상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무려 2억 명의 글로벌 유저들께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라고 하니까 저한테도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대도 많이 되고 또 진짜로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좋은 결과물 여러분께 짜잔 하고 보여드릴 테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.